잠언 십육 장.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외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굿모닝, 굿나잇. 십 분 아침묵상 잠자리 생각 잠언 십육 일 십육 장 제목은 모든 계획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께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잠언의 교훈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십육 장은 나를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혜를 말씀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일 절, 사람이 계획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의 사고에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계획하고 준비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사람의 역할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계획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많은 실수를 하게 되고 심지어는 사람을 죽이게 되는 악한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결국 오늘의 결론은 모든 일의 결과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국 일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잠언 십오 장에서는 우리가 악한 사람들에게 유순하게 대할 수 있는 이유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은 자신의 행위의 판단은 자기중심적이고 편파적일 수밖에 없고 실수를 많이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공정하게 저울로 사람의 마음을 판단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과에 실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판단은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삼 절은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는 것에 대한 지혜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 말씀은 무슨 의미입니까? 네, 하나님을 나의 일의 모든 책임자로 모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계획한 일이 이루어진다는 약속입니다. 그렇죠. 물론 동의하죠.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우리의 모든 일과 상황을 하나님을 이 모든 일의 책임자로 모시고 있냐는 질문을 우리 서로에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나 스스로에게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정말 어려운 훈련이죠. 나의 모든 일의 책임자로 하나님을 모신다는 것 말입니다. 모든 일의 책임자로 모신다는 것은 내 모든 일에 대해서 그분과 성숙한 나눔과 교제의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이사야에 대해서 우리가 나눈 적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시편을 묵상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텐데요. 이사야 육 장 육 절에는 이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 음성은 놀랍습니다. 이사야를 직접 부르신 것이 아니라 삼위 하나님께서 나누시는, 삼위 하나님께서 서로 나누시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 것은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비로소 강제적으로 부르시는 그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고민을 나누실 때 그가 대답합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라는 고민 앞에 어, 이사야는 대답합니다. 오늘 삼 절에 여호와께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책임자로 모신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그분의 임재 가운데 머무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모든 것의 책임자로 그 명령과 결정에 순종하려면 하나님과 친밀하게 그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언 십육 장 일 절 우리가 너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개신교 선교의 아버지 윌리엄 캐리가 있습니다. 그는 성경 번역 중에 일어난 화재 사고가 예화로 참 많이 등장하는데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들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한 위대한 일들을 성취하라. 아주 멋진 말을 했기도 했죠. 선교의 큰 꿈을 품고 윌리엄 캐리가 갔지만 동료들의 배신, 풍토병으로 자녀들이 죽고 아내가 우울증으로 사망하는 등 인도 선교에 목숨을 걸었지만 그는 실패한 인생 같았습니다. 성경을 인도어로 번역하기 위해서 팔 년을 바쳤지만 천팔백십이 년 화재로 인해서 인쇄 기계가 다 불타버리고 번역했었던 성경 주석도 다 불타버렸습니다. 절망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망하지 않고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제 원고가 부족하시다는 것을 아시고 완전하게 다시 번역하시라고 없으신 뜻으로 압니다. 아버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윌리엄 캐리는 지역을 옮겨서 번역을 시작합니다. 그는 다시 인도어 외에 중국어, 미얀마어, 말라, 말레이아어 등 사십사 개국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 출간하게 됩니다. 인도의 대학도 세우게 되죠. 그의 편지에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잃어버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길을 두 번 가는 것이 비록 고통스럽긴 하겠지만 처음보다 훨씬 더 충실한 결과를 낳아 더 유익이 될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벌써 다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 있습니다. 사람이 정교한 계획을 세우지만 결과적으로 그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감이 있으십니까? 우울하십니까? 지금 낭만 가운데 계십니까? 하나님이 이 고통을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놀라운 더 깊은 계획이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어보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예배하, 예비해 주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은 신실하시고 변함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실패해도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 것이라면 실패해도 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혹시 지금 하나님을 원망한다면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허락하셨는지 그 이유를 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 내 계획의 성취를 위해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을 취했다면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의 손에 나의 계획을 맡겨보는 것은 어떠실까요? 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내 계획을 부지런히 성실하게 준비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결정해 주십시오. 하나님, 성공과 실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길에 제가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진리에 제가 벗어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생명에서 제가 떠나지 않는다면 실패도 성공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낙망하기 전에 소망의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절망하고 낙담하기 전에 하나님의 손에 내가 우리 모두가 있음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찬양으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저희에게 용기를 회복시켜 주시고 믿음을 저에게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